이곳은 달입니다. 달이 폭발한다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
3, 2, 1.
방구 끼지 말고 버튼 눌러.
넵.
Goguma meori.
달이 폭발했습니다. 더 이상 우리는 밤하늘의 밝은 달을 볼 수 없습니다. 달이 폭발하여 수많은 조각으로 쪼개졌습니다. 쪼개진 거대한 달의 파편들이 지구를 향해 돌진하고 있습니다. 달의 파편들이 지구에 몰려온다면 지구의 삶은 어떻게 바뀔까요? 먼저 달을 폭발시킬 수 있는 힘에 대해 알아보죠. 달이 폭발하려면 엄청난 힘이 필요합니다. 공식적으로 알려진 가장 강력한 핵폭탄이 있습니다. 바로 차르봄바입니다. 무려 5,700만 톤 이상의 TNT 에너지를 가졌죠. 이 강력한 핵폭탄을 달에 쏜다면 네, 딱히 큰일은 없습니다.
에?
달의 지형이 조금 바뀌었을 뿐이죠. 달을 날려버리는데 힘의 양에 비하면 사막의 한 줌의 모래에 불과합니다. 달을 파괴하려면 6천억 개가 넘는 차르봄바의 힘이 필요합니다.
6천억 개?
6천억 개의 차르봄바의 폭탄의 힘보다 적다면 달은 부서지더라도 달의 중력으로 다시 뭉치게 됩니다. 달을 폭파시키는 것은 지금의 인간의 과학으로는 불가능이라고 볼 수 있죠. 달이 폭발한다면 달 파편은 태양계 전체로 흩어지게 됩니다. 일부는 저 먼 우주의 심연으로 사라지고 일부는 곧장 지구로 향합니다. 지구의 중력은 달 파편들을 끌어당깁니다. 지구의 중력으로 달 위의 속도가 빨라지기 시작하고 달 파편들은 지구의 대기로 추락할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대부분의 달의 파편들은 땅에 도달하기도 전에 타버릴 겁니다. 지구의 대기에서 활활 불타오르게 될 테니까요. 달의 파편들은 대부분의 소행성보다는 훨씬 느린 속도로 이동합니다. 그렇게 빠르지 않기 때문에 달 파편이 우리의 머리를 강타하는 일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엄청난 문제가 있습니다.
아니, 모니채널은 문제투성이야.
달의 크기는 지구의 대략 4분의 1입니다. 질량으로만 따지면 지구의 달의 질량차는 81배 차입니다.
뭐야, 그거밖에 안 되잖아.
하지만 결코 적은 양이 아닙니다. 폭발한다면 달의 파편들은 지구의 대기에 끊임없이 몰려온다고 표현할 만큼 굉장히 많은 양의 달의 파편들이 지구에 올 겁니다. 이 달의 파편들은 지구의 대기에서 불타오르기 시작하면 그 열로 인해 지구의 온도가 높아지게 됩니다. 지구는 계속해서 가열하게 되고 온 세상이 점점 뜨거워지면서 결국 지상에 있는 모든 생명체를 태워버릴 겁니다.
지구에서 도망쳐.
또 시작이야? 지구에서 탈출하려고 한다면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달의 파편이 지구를 감싸기 시작하면 우주선을 타고 저 파편들을 뚫고 지구를 탈출하는 것은 엄청난 난이도가 될 겁니다.
슈퍼 치트키를 꺼낼 차례인가?
네, 재앙에서 살아남는 슈퍼 치트키가 있습니다. 바로 지구의 깊은 곳인 안전한 지하벙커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달의 파편들이 모두 대기에서 불타오를 때까지 지하벙커에서 이 재앙을 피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슈퍼 치트키도 달이 폭발한다면 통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재앙을 피할 뿐 달이 사라졌기 때문에 지구에는 수많은 여파가 돌아옵니다. 지구의 자전축은 23.5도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달이 지구를 끌어당기는 힘 인력은 지구의 자전축 23.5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켰습니다. 지구가 23.5도로 기울어져 태양 주위를 공전하고 있기 때문에 지구에는 계절의 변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달이 폭발하여 사라졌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축은 안정화되지 않아 흔들리게 됩니다. 자전축의 기울기가 변하면 지구의 기후가 급격하게 변화하게 되는데 따뜻하던 적도지방에 갑자기 눈이 내리거나 남극과 북극에 살인적인 더운 날씨가 계속되면서 얼음이 모두 녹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해수면의 높이가 올라가게 되면서 세계의 일부분은 잠기게 될 겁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달은 수십억 년 동안 달의 중력이 지구 자전 속도를 늦추어 지금과 같은 하루 24시간이 되었습니다. 달이 사라지면 앞으로 지구는 더 빠르게 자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루가 현재처럼 24시간이 아니라 11시간 정도로 짧아지게 되고 지구의 자전 속도가 빨라지면서 매일 강력한 바람이 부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달의 파편이 불타올랐더라도 지구의 하루하루는 재앙과도 같을 겁니다. 어느 정도 달의 잔해들이 불타오르고 가라앉으면 하늘에 특별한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나머지 달의 파편들이 지구의 주변에 모여 토성과 같은 거대한 고리를 이루게 됩니다. 하지만 살아서 과연 달의 파편들로 만들어진 지구의 고리를 볼 수 있을까요? 아참! 토성처럼 지구의 고리가 생기는 게 궁금하다면 위 카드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갑자기 홍보를 한다고? 가지가지 하네. 으아, 뭐야 이거. 아니 근데 나는 왜 불에 있냐고 이 X놈아.
고구마는 군고구마지.